일본에서의 혐한 시인, 미국에서의 아시아인에 대한 최근의 폭력 사례, 이런 것들은 인종차별적 혹은 변형된 인종차별적 범죄 행위다. 이런 생각에 미치지 않을 수 없다는 점에서 이 시가 가지고 있는 현재성의 가치 혹은 유용성을 한번 성찰해 볼 수 있는 시로 하는 인생 공부, 송희복의 서정시 비평. 안녕하십니까, 송희복입니다. 오늘은 일본 시인 이와타 히로시의 작품 주소와 만두에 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낭독을 들어보시죠.
주소와 만두, 이와타 히로시. 전략. 가느다란 눈으로 부끄러운 듯 웃는 이군이 나는 좋았다. 그도 내가 좋았을까? 저녁 해가 저 어둑해진 가운데 우리는 바람이랑 돛단배랑 눈이 오지 않는 남양을 이야기했다. 그러고 있는데 아이들이 달려와 솜사탕처럼 모여들어 모두들 비행기처럼 소리쳤다. 냄새나 냄새나 조선 냄새나. 나도 곧바로 이군에게서 떨어져 입 뻐끔뻐끔 해대며 소리치는 채 했다. 냄새나 냄새나 조선 냄새나. 지금 그것을 떠올릴 때마다 나는 한 접시에 50엔 하는 만두를 심야에도 영업하는 가게로 달려가서 되도록 마늘 가득 채워달라고 부탁해 먹어 치워버리는 것이다. 두 접시고 세 접시고 두 접시고 세 접시고.
주소와 만두라고 하는 시를 가지고 공부하겠습니다. 시가 조금 길어서 앞에 생략된 부분이 있는데 생략된 부분이 주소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 시는 시인 이와타 히로시의 자전적 경험이 반영된 시입니다. 그리고 이 시는 꽤 오래된 시이지만 오늘날 우리의 삶의 문제점과 관련을 맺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또 시사적인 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적 화자는 바로 시인 이와타 히로시입니다. 시인의 두 가지 과거를 회상하는 내용으로 된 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가지 과거, 하나는 먼 과거, 어린 시절입니다. 시인의 어린 시절의 이야기요. 또 하나의 과거는 비교적 가까운 과거. 그러니까 이 시를 쓰던 시점에서 가까운 과거입니다. 물론 지금의 기준에서 본다면 이 역시 멀리 떨어진 과거입니다만 하나하나 내용을 분석해 볼까요? 앞에 생략된 부분은 주소와 관계되는 부분은요. 나는 시적 화자인 나는 친구가 사는 동네를 찾아갑니다. 아마 주소가 적힌 메모지를 들고서 찾아가서리라고 짐작되는 부분입니다. 시의 내용에 담겨 있는 주소가 시의 첫머리에 나오는데요. 도쿄 오모리쿠 마고메초 동사의 30으로 나옵니다. 시도 이렇게 시작됩니다. 동경 오모리쿠 할 때 구는 우리나라의 구에 해당됩니다. 종로구, 강남구 하듯이 구에 해당되고, 마고메초, 초 하는 것은요 우리나라의 동에 해당합니다. 인사동, 역삼동 하듯이 동에 해당되는데 지금도 이런 말을 쓰고 있습니다. 주소가 적힌 메모지를 들고 친구를 찾아가는데 한참 찾다 찾다 못 찾다가 결국 찾는데 이 언덕 그 바지에 있는 마을인데 친구 못 찾고 내려가는 길에 친구가 올라 있는 곳을 보고 만나서 반갑게 이야기하기 시작한 그때가 물론 해질녘입니다. 그 과거, 어린 시절의 과거를 회상하는 내용의 시인데요. 친구의 성은 이씨, 즉 이군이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똑같은 초등학생입니다. 재일조선인이고요. 어린 시절, 즉 먼 과거의 일이 구체적으로 언제냐? 짐작컨대 1944년이거나 1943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타 히로시의 생년이 1932년생이거든요. 1944년이면 6학년 때의 일이요. 1943년이면 5학년 때의 일입니다. 지금 초등학생 시절의 일이니까 때가 가장 맞는 것이라고 봅니다. 앞에 생략된 부분을 지나서 시작되는 내용이 가느다란 눈으로 부끄러운 듯 웃는 이군이 나는 좋았다. 원문에는요, 가느다란 눈으로 부끄럽게 웃어서 나는 이군이 좋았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조금 더 우리말스럽게 하기 위해서 약간 바꿨습니다. 가느다란 눈으로 부끄러운 듯 웃는 이군이 나는 좋았다. 그도 내가 좋았을까? 그리고 마침표가 있고 이렇게 물음표가 있는데 시의 원문에는요 문장 부호가 없습니다. 없고 제일 마지막에 느낌표 하나가 찍히면서 끝납니다. 이렇게 하자니 의미가 좀 모호해질 수 있다는 판단이 생겨서 제가 문장 부호를 군데군데 부과했습니다. 그것을 여러분들께서는 감안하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저녁 해가 져 어둑해진 가운데 우리는 바람이랑 돛담배랑 눈이 오지 않는 남양을 이야기했다. 이렇게 박암이 깃들 무렵, 박암, 옅은 어두움이 마치 그늘지듯이 생길 무렵, 그리고 저녁 어스름이 있을 무렵, 이때입니다. 까지 막 이야기를 했는데 바람 이야기도 하고 돛담배 이야기하고 남양이라고 하는 것은 남태평양을 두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일본군이 진출한 곳이기도 하죠. 일본군은 뭐 여러 군데 진출되어 있었죠. 뭐 버마까지 진출을 하고 있고 중국은 말할 것도 없고 만주도 말할 것도 없고요. 이렇게 일본군이 뭐 진출을 해서 일본군이 지금 지고 있는데도 보도 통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본 국민들 또 그 당시 조선 식민지 백성들은 다 일본이 이기는 줄 알고 있었어요. 1943년, 44년 그때. 그러면서 낯선 곳에 대한 어떤 동경을 자극시키는 그 정책을 취했습니다. 막 하나 외국이 남양, 남태평양에는 뭐 어떻다더라, 버마는 어떻다더라, 뭐 베트남은 어떻다더라, 중국은. 그래서 뭐 중국에 관한 노래, 중국풍 노래가 막 일본 대중가요로 막 하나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노래가 시나노 요루. 중국의 밤이라고 하는 리코란이 부른 당시의 대중가요는 엄청난 인기를 끌었죠. 그래서 뭐랄까 낯선 곳에 대한 동경을 부추기는 정책을 취하면서 좀 더 진취적으로 바깥으로 나아가자 하는 것을 자꾸 부추기고 있었습니다. 뭐 전쟁은 자꾸 전투에서는 지고 있는데 그거 철저히 보도 통제된 거예요. 그래서 남태평양 이야기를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애들 둘이가. 그러고 있는데 아이들이 달려와. 그 아이들은 동네 아이들이 달려와 솜사탕처럼 모여들어. 여러분 솜사탕이 뭔지 아십니까? 오늘 저도 동백성 앞에서 봤어요. 아직도 그런 게 있어요. 우리 어릴 때 있었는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일제강점기 때부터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솜사탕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돌리는 기계로 돌아가면서 그 사탕이 안에 이 솜으로 풀려가지고 안으로 감싸지는 거, 이게 뭐 이 돌리는 이게 무슨 안에 그 저 힘으로 중심을 안쪽으로 향하는 힘, 저 구심력을 이용해서 솜사탕을 만들어서 이 나무 막대 사탕을 이렇게 돌려서 먹으면 굉장히 달콤한, 지금도 있다는 사실 오늘도 제가 봤어요. 야, 저 물건이 아직도 있구나. 우리 어릴 때 보던 거. 이게 우리 어릴 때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를 보니까 일제시대 때부터 있었다. 솜사탕처럼 동네 아이들이 모여들어서 신력을 가지고 이군을 중심으로 이렇게 모여들어서 모두들 비행기처럼 소리쳤다. 큰 소리로 쳤다 그 말입니다. 비행기 소리가 나듯이. 옛날 비행기는 얼마나 소리 크게 납니까? 냄새나 냄새나 조선 냄새나 이렇게 놀리고 있는 겁니다. 일본어로 한다면 臭い臭い朝鮮臭い 이렇게 하면서 놀리는 거예요. 일본어로 된 그 냄새란 뜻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匂い라고 해요. 이 匂い라고 하는 냄새는 코로 맡는 냄새, 코로. 방금 말한 臭い라고 하는 냄새는 뭐냐 하면 느낌으로 전해지는 냄새, 왠지 모르게 나는 냄새, 뭔가 모르게 나는 냄새, 느낌으로만 전해지는 냄새. 특히 조선 냄새, 저 초센 臭い 하면 마늘 냄새, ニンニク匂い를 말합니다. ニンニク臭い를 말합니다. 그러면 서양 냄새는 뭐냐? バタ臭い, 버터 냄새입니다. 그러니까 일본도 일본 특유의 냄새가 있어요. 일본 사람을 맡지 못하는, 우리 한국 사람이 가서 맡을 수 있는 제 경험으로 나는 냄새는 그 가만히 생각하니까 일본 간장 냄새예요. 그 일본 사람끼리는 모르는 거예요. 근데 어디든지 일본 사람이 지나가거나 일본의 무슨 모처에 가거나 혹은 공항에 있어도 약간 뭔지 모르게 일본적인 냄새가 난다. 그게 일본 간장 냄새입니다. 그런 것이 일본 사람들은 모르죠. 우리는 우리끼리 하는 그 마늘 냄새 모르듯이 이것을 臭い라고 한다. 냄새나 냄새나 조선 냄새나. 이것은 애들 놀릴 때 하는 AABA형입니다. 6.25 때 부산으로 피난 왔던 서울 사람들 아이들이 부산 아이들이 서울 아이들 보고 막 놀리댑니다. 서울내기 다마내기 맛좋은 고래고기. 그 당시에 고래고기가 참 맛있었거든요. 지금 고래고기는 진짜 고래고기가 아닙니다. 밍크 고래라고 해서 옛날 그 고래하고 좀 다릅니다. 그것을 쪄 먹던가 삶아 먹던가 볶아 먹던가 육회로 먹던가 굉장히 맛이 있었거든요. 그 볶을 때 반드시 들어가는 것이 양파거든요. 양파 일본말이 다마네기거든요. 서울내기, 다마네기, 맛좋은 고래고기, 고기 1, 2, 4는 기, 기, 기로 하는 게 비슷하지 않습니까? 맛 조금 다르죠. AABA형입니다. 여기는 지금 냄새나, 냄새나, 초센 냄새나 하면 이거는 AABA로 이렇게 기승전결식으로 노래처럼 불리는 거예요. 그걸 보고 여기서도 반전이 일어나네요. 친구가, 그러니까 요 시적 화자가 친구를 감싸주는 게 아니라 그 동네 아이들을 팬이 되어 가지고 비겁하게 말이죠. 자기도 어떻게 놀리는 거예요. 나도 곧바로 나도 시적 화자입니다. 이와타 히로시, 어린 시절의 이와타 히로시입니다. 곧바로 이군에게서 떨어져 입 뻐끔뻐끔 해대며 소리치는 채 했다. 냄새나 냄새나 조심 냄새나 이렇게 소리는 안 들리고 소리치는 것처럼 하면서 나 역시 동네 아이들에게 가담해서 재미삼아 재일조선인 아이인 이군을 놀래댔다. 입을 뻐끔뻐끔 뻐끔뻐끔은 여기에 원문을 보니까 바구바구. 그러니까 일본어와 한국어가 좀 그래도 유사한데 뭐 싹 유사한 아닙니다만 프랑스어, 이태리어 유사듯이 유사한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좀 안에 문법적으로나 발음상 조금 유사한 게 있는데 의성어야 뭐 그래 저 소리 흉내 내니까 약간 비슷할 수 있어요. 문제는 어태입니다. 어태어가 비슷할 수 없는데 내가 보니까 어태도 한국어, 일본어가 비슷한 게 굉장히 많아요. 이게 그 지금 뻐끔뻐끔이나 바구바구 비슷하지 않습니까? 터벅터벅 걸었다, 토고토고 걸었다. 지금 하나 아기탕이 끓고 있는데 아기탕이 설설 끓고 있으니 식사할까요? 설설 이 말이 일본말로 소로소로 이렇게 하거든요. 이런 어태어들 비슷한 것들이 많은데 누가 한국어, 일본어 비슷한 어태어 조사를 해가지고 논문을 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조금 거리가 먼 한일 비교 언어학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거 한번 했으면 좋겠다. 또 관심도 있고요. 그렇다면 먼 원류가 한국어, 일본어 원류가 한 군데로 모이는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또 생각도 더 들어요. 하여튼 뻐끔뻐끔은 일본말로 바구바구입니다. 입 바구바구 해대며 소리치는 척 했다. 냄새나 냄새나 조사 냄새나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가까운 각으로 지금 다시 되돌아옵니다. 지금 그것을 떠올릴 때마다 이와타 히로시는 이제 어른이 돼서 철이 들었습니다. 좋아하던 집까지 찾아가던 주소를 가지고 집까지 찾아가던 좋아하던 친구 이군임에도 불구하고 재일조선이라서 동네 아이들과 같이 놀려댔는데 지금 그걸 생각하니까 굉장히 죄책감이 드는 거예요. 후회스럽고 어른이 돼서 생각하니까. 그래서 나는 한 접시에 50엔 하는 지금 돈으로 한 600원입니다. 만두를 심야에도 영업하는 가게로 달려가서 되도록 마늘 가득 채워달라고 부탁해. 누구에게? 만두 만들어서 파는 주인에게 부탁해. 먹어 치워버리는 것이다. 두 접시고 세 접시고 두 접시고 세 접시고. 이 이야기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시를 쓰는 지금이니까 그것을 떠올릴 때마다 했으니 그것은 일본인 아이들과 함께 재일조선인이었던 친구 이군을 놀려대던 일. 그 당시에 일본 아이들이 재일조선인을 이거 일본에서 놀려대는 것은 그 당시로서는 일상화된 일입니다.
그 이유는 어디에 있겠습니까? 민족 차별의 구조적 모순에 있죠. 민족 차별뿐만 아니라 소수자에 대한 멸시, 또 그리고 이방인에 대한 멸시, 이런 것들이 하나의 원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철 모르는 아이일수록 이런 일이 더 많다는 이야기죠. 만두가 나오고 만두 가게가 나오고 마늘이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결국 조선 냄새라고 하는 거, 초센 쿠사이라고 하는 것은 마늘 냄새다 하는 겁니다. 만두는 이게 원래 원문에는 만두가 아니고 한자어로 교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교자, 일본말로는 교지라고 발음을 합니다. 만두는 중국말로 만터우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만두고 일본말로는 만주인데 다 이거 음식이 달라요. 중국 만터우는 발효식품이고요. 우리 만두는 비발효식품이고, 일본 만두인 만주는 중국, 한국과 다른 식사 대용의 만주가 아니라 과자 같은 만주입니다. 아주 작고 밀가루 피를 이렇게 둘러싸는데 안에 있는 단팥소 아주 답니다. 엄청나게 달아요. 식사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일본 만주는 과자처럼 먹는다. 차 마실 때 일본 차가 우리처럼 구수하지 않습니다. 섭습니다. 아주 쓴 맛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아주 단 만주를 먹습니다. 그러니까 먼투, 만두, 만주는 서로가 다른 음식이다. 똑같은 한자는 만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말하는 이 만두는 원래는 교자라고 되어 있었는데 교자는 우리 만두하고 비슷해요. 교자는 뭐냐 하면 중국, 한국식 만두를 본뜬 일본식 만두니까 이렇게 만두라고 번역을 해도 무방합니다만, 이것이 1960년대에 엄청나게 아니에요. 그죠? 대중화되었다고 하거든요. 한국, 중국, 일본 할 것 없이 만두는 원래 상류층 음식이었습니다만 찐기가 발달해서 1960년대에 소매품용으로 일본에서 엄청나게 인기를 그리고 만들어 놓은 만두를 파는 것이 아니고 만들고 있는 만두 즉석에서 만들어서 팔았다고 합니다. 지금도 여기는 즉석에서 만두를 만드니까 거기에 마늘 많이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마늘 가득 채워달라고 주인에게 부탁해서 두 접시고 세 접시고 먹었다는 이야기는 뭐냐? 자기의 죄책감을 이렇게 아니라 희석시키기 위한 것. 제2의식의 발로로서 먹어치우기 일을 하는 겁니다. 지금 안에 후회하고 있는 거예요. 두 접시를 먹든 세 접시를 먹든 하여튼 한 접시 이상을 먹으면서 많이 먹으면서 내 그때 일을 어린 시절을 조선인 친구를 놀렸던 것을 기억을 씻으려고 하는 겁니다. 속죄 유사행위 설명을 할 수가 있겠네요. 나 역시 동네 아이들의 그 놀림에 가담해서 이군을 재미삼아 놀려댔지만 어른이 돼서 생각하니까 그것이 후회가 된다. 나는 재미삼아 놀렸지만 그 놀림을 당한 이군의 입장에서는 평생토록 트라우마가 되었을지 모르겠다 하는 생각이 어른이 되어서 떠올랐다는 겁니다. 마늘 냄새가 바로 조선 냄새다. 이바라기 노리코 제가 몇 차례 유튜브 강의를 통해서 소개한 일본의 저명한 여성시인입니다. 이바라기 노리코의 시의 시심을 읽다 하는 이 책에 보면 이 시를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저 일본에서 사온 책인데요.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군은 지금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독립한 고국으로 돌아갔을까요? 그때의 일, 논리되던 일, 그때의 일을 깨닫지 못하고 있을까요? 아마 잊어버렸을 리는 없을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놀리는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 별거 아니지만 놀림을 당한 사람의 입장에서 볼 때는 결코 지워지지 않는 마음의 상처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에 대한 평가도 이바라기 노리코 여사가 하고 있네요. 시의 군더더기 없는 기법을 통해서 사태의 본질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다. 최근 30년 사이에 쓰인 시 가운데, 일본 시 가운데, 최근 30년 사이에 쓰인 일본 시 가운데 가장 좋은 시의 한 편이다 하고 극찬을 했습니다. 이 시가 무슨 시가? 주소와 만두라고 하는 시가.
근데 그때 최근 30년은 그 책이 몇 년을 기준으로
그거 지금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최근 30년이 뭐냐 하는 겁니다. 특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 전후 사정을 통해 짐작해 보건대는 전후, 그러니까 1945년 전후 30년이 아니겠느냐. 1945년에서 1975년 그 30년 중에서 가장 좋은 시의 한 편이라 하지 않았겠느냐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책이 지금 몇 년도에 나온 책인가요?
이 책은
보면 알 수 있지 않나요?
이 책은 1900 초판이 79년이거든요. 그 79년이니까 이 책이 초판이 79년이니까 충분히 아니야. 그죠? 최근 30년이라 하면 전후 30년이다. 1945년에서 1975년이다. 그러니까 30년이면 한 세대인데 한 세대의 대표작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 세대의 대표작을 보았다는 것은 이건 대단히 아니에요.
광범위한 그 시대를 말하고 있죠. 우리가 연대를 10년이라 하거든요. 연대를 대표하는 시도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시 중에 1960년대 뭐 대표하는 시 중에 하나가 김수영의 풀, 70년대 신경렴의 농무, 80년대 이성복의 남해금산. 그 얼마나 대단합니까? 이 10년 단위로 대표하는 시의 하나라 하는 것도 이 굉장히 중요한 시인데, 이 한 세대 30년을 대표하는 시의 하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은 이바라기 노리코의 극찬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시와 관련을 해서요, 지금 현재 2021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와 관계해서 현재의 문제와 연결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좀 주목할 수 있는 시라고 보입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코로나 사태 때문에 뭐 시대가 한국이나 일본은 없습니다만, 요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도쿄 중심가 한국인 거리에는 주말마다 내가 혐한 한국인을 혐오하는 혐한 시위들이 출몰을 했습니다. 그러면 주말이면 혐한 시위를 벌이는데, 대표적인 그 구호가 조선인은 바퀴벌레이니까 밟아서 죽여야 한다. 그러니까 그 연도에 있는 많은 일본인들이 반혐한 시위를 벌이거든요. 피켓 들고 한국말로 우리 사이좋게 지내요 하면서. 그래도 내 일본 그 경찰들은 본체만체 하고 있는데, 지금만 요즘 또 조용해졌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지금 또 무슨 일이 있느냐. 올해 미국에서는 코로나가 중국에서 발생을 했으니까 아시안인들이 안에 차별 폭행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재미교포 노부부가 미국 청년들에게 뭐 린치를 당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미국 사회에서 아시아인들에 대한 증오 범죄가 지금 급증하고 있습니다. 요컨대 일본에서의 혐한 시인, 미국에서의 아시아인에 대한 최근의 폭력 사례, 이런 것들은 인종차별적 혹은 변형된 인종차별적 범죄 행위다. 이런 생각에 미치지 않을 수 없다는 점에서 이 시가 가지고 있는 현재성의 가치 혹은 유용성을 한번 성찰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는 시가 아닌가. 이 시 이와타 히로시의 뭐라고요? 주소와 만두라고 하는 시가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시를 소개해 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주소와 만두, 이와타 히로시. 전략. 가느다란 눈으로 부끄러운 듯 웃는 이군이 나는 좋았다. 그도 내가 좋았을까?
저녁 해가 저 어둑해진 가운데 우리는 바람이랑 돛단배랑 눈이 오지 않는 남양을 이야기했다. 그러고 있는데 아이들이 달려와 솜사탕처럼 모여들어 모두들 비행기처럼 소리쳤다. 냄새나 냄새나 조선 냄새나. 나도 곧바로 이군에게서 떨어져 입 뻐끔뻐끔 해대며 소리치는 채 했다. 냄새나 냄새나 조선 냄새나. 지금 그것을 떠올릴 때마다 나는 한 접시에 50엔 하는 만두를 심야에도 영업하는 가게로 달려가서 되도록 마늘 가득 채워달라고 부탁해 먹어 치워버리는 것이다. 두 접시고 세 접시고 두 접시고 세 접시고.